시작!
이거 애들 장난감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재밌다 이거.
어린이 여러분 조심하셔야겠네요. <laughs>
레트로키드.
미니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미니카에 대한 추억 있으세요?
옛날에 만화 영화 많이 봤죠.
어떤 만화 영화 봤어요?
우리는 챔피언?
우리는 챔피언!
저는 달려라 부메랑.
저는 우리는 챔피언을 봤던 것 같아요. 달려라 부메랑은 무슨 내용이에요?
달려라 부메랑은 이제 미니카가 약간 스포츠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포츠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그 미니카 팀이 있어요. 그 팀마다 5명씩 있고 뭐 감독도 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어린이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미니카를 경주를 해서 이기고 이런 내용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럼 우리는 챔피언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건가?
예, 저는 뭐 둘 다 둘이 헷갈려요. 둘이 하도 비슷해가지고 헷갈려.
우리는 챔피언에서 기억나는 거 있어요?
그거 뭐 하키채? 하키채 같은 걸로 막 미니카 조종하고.
저는 우리는 챔피언에서 기억나는 게 그 미니카를 만들 때 나무판 같은 거를 막 깎아가면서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아, 미니카는 저렇게 만드는 거구나 했는데 문방구에서 사는 미니카는 그게 아니었잖아요.
옛날 초등학교 보면 앞에 문방구 앞에 트랙 있잖아요. 트랙. 트랙에서 이런 걸로 막 시합하고 많이 그랬죠.
그래서 문방구가 여러 군데가 있었는데 그 트랙에서 트랙이 얼마나 잘 맵이 잘 꾸며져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좋은 문방구가 좀 나뉘어졌었죠.
아, 그죠. 그리고 랩 타임에 따라서 뭐 누가 1등이고 이름 적어놓고 그래서 막 모터? 모터에 따라서 막 성능도 많이 좌우되고 막 그랬죠.
이게 지금은 그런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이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바퀴가 고무 바퀴였어요. 지금도 그런가?
이것도 지금 고무 바퀴일 거예요.
고무 바퀴가 느려가지고 그때 막 무지개 바퀴 이런 스펀지 바퀴로 갈아 끼면은 이제 좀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었어요.
아, 저희 막 그죠, 그죠. 스펀지도 하고. 뭐 골드 모터, 실버 모터 이런 것도 바꾸고 또 뭐 베어링 옆에 막 베어링 같은 것도 바꾸고 튜닝도 많이 했죠 이걸로.
이 모터를 좋은 모터로 쓰고 이 바퀴도 이 스펀지 바퀴로 바꿨을 때 너무 빨라가지고 트랙 밖으로 날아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아, 날라가죠 트랙에서.
조절을 좀 잘 해야 됐어요. 여러 가지 이제 뭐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데 이게 무턱대고 모터만 좋은 거 쓰고 바퀴만 스펀지로 바꾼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어가지고 그럼 정말 엄청 빨라서 달리기를 못 따라가.
그죠, 그죠. 그죠.
음,
그래서 트랙 밖으로 튕겨 나가서 많이 부러지고도 그랬죠. 그래서 막 부러져서 막 어떤 애들 막 울고 그러기도 했죠, 애들.
그 제 친구 같은 경우는 그 아파트 단지 내에서 경주를 하는데 트랙 없이 경주를 했단 말이에요. 그 모든 것들을 다 튜닝을 했어요. 엄청 빨랐어.
오.
그리고 둘이 이제 딱 놓고 경주를 하는데 훅 가버린 거야.
그래서 결국 잃어버렸대요.
<laughs> 이거 사실인가요?
아, 사실입니다.
<laughs>
<laughs>
얼마나 빨랐으면.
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달리기로 못 쫓아가니까.
<laughs>
아,
어.
자동차 밑으로 살짝 누른 후 뒤쪽으로 몇 번 당깁니다. 그 다음 자동차를 놓으면 앞으로 힘차게 달려나갑니다. 이거는 딱 이렇게 해서 달리는 뭐 그런 거겠네요.
음.
예.
태엽씨.
네.
하지만 저희는 이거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미니카를 만들 거예요, 저희는.
네. 저희가 미니카 경주를 했던 건 이건 아니었어요.
아, 그죠.
네, 이건 정말 장난감인 거고, 이거는 보면은 우리는 챔피언, 우리는 챔피언이래요. 네, 짝퉁이네요. 2001년에 만들었네요.
아, 오래됐네요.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제가요?
네, 제가 산 게 아니어서.
아, 아, 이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우리는 챔피언 안 봤어요.
그러니까 뭐뭐들인지 그냥 그런 것만 한번
저는 우리는 챔피언 안 보고 이제 달려라 부메랑을 어렸을 때 굉장히 재밌게 봐서 아직도 그 오프닝 노래도 흥얼거릴 만큼 아직도 되게, 아, 그건 나중에 죄송합니다.
해보세요. <laughs>
네. 할 만큼 되게 어릴 때 너무 재밌게 본 만화였는데 이번에 제가 10월 달에, 작년 10월 달에 일본 여행을 다녀왔어요. 일본 여행을 다녀왔는데 문방구를 갔더니 굉장히 익숙한 미니카가 있는 걸 봤는데 보니까 달려라 부메랑 주인공 팀의 그런 미니카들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이쪽이 이제 아마 이제 그 주인공의 이제 미니카예요. 주인공 이름이 제가 강차돌이었을 거예요. 그냥 차돌이었어, 차돌이.
강차돌.
차돌이가 쓰는 이제 미니카 부메랑이었고 이게 불타는 태양이었을 거예요. 불타는 태양, 캐논볼, 슈팅스타까지는 제가 구했는데 이게 5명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우리 홍일점 여자 주인공의 미니카가 아무리 찾아도 안 보여가지고 그나마 색깔이 비슷해서 빨간 색깔 미니카를 제가
음,
아, 구색 맞추기로.
구색 맞추기로 하나 같이 사왔어요. 하나 사왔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든 구해보려고 했는데 아쉽게 못 구해가지고 그래서 달려라 부메랑에 나오는 그 주인공 차를 제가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만약에 우리는 챔피언을 재밌게 봤으면 우리는 챔피언 걸로 사왔을 텐데 아쉽게도 제가 그걸 보지 않아서 달려라 부메랑으로. 근데 아마 달려라 부메랑이 원조일 거예요.
저희도 이게 먼저 나왔어요. 예, 그건 맞아요.
예, 이게 먼저
아, 그죠.
예.
나왔고, 예.
한번 좀 만들어 볼까요?
초등학교 때도 만들었었는데 그때 어렵지 않았었는데 지금도 뭐 금방 만들지 않을까요?
좀 더 머리가 좋아졌으니까.
근데 제가 이제 두 개를 만들어 봤는데 이게 참 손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 손이 잘 안 잡히고 부품도 막 잘 안 보이고 스티커 붙이는데도 10분 이상 걸리고 쉽진 않더라고요. 오랜만에 만들다 보니까.
저는 이게 마음에 드네요.
이게 이제 주인공 우리 차돌이의, 예,
주인공 거, 차돌이 거. 저는 캐논볼은 기억나는 것 같아요.
캐논볼 주인공 이름이 이제 주인 이름이 이제 카멜레온이었어요.
그럼 저는 이거 캐논볼로 조립을 해볼게요.
아, 이거 만들어서 저랑 한번 시합 한번.
運命のシグナルが灯るとともに各車一斉にスタートしました。まさに両チームが生き残りをかけ。
이거 뭐 금방 하겠죠? 뭐 초등학생 때도 금방 했는데.
근데 제가 이거를 사오고 나서 제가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거든요. 두 개를 만들었는데 힘들어서 더 이상 못 만들겠더라고요. <laughs> 이게 생각보다 좀 힘들어요. 생각보다 이게 손도 많이 가고 눈도 옛날만큼 잘 안 보이고, 예, 침침해진 것도 있고,
침침해서. <laughs>
벌써?
예. 제가 봤을 때 한 30분 잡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원래 이렇게 부품이 많았었나?
와, 아니, 설명서가 이렇게 길었나요?
그리고 또 조립하는 이런 장난감들 또 묘미 중 하나가 이렇게 뜯고 분리시키.
쉽고.
어? <laughs> 어?
뭐 또 맛보고 즐기실 건가? <laughs> 저는 우선 타이어 먼저. 제일 쉬워 보이는 타이어부터 하겠습니다.
아, 이거 순서대로 해야지. 이거 나중에 이거 헷갈려요.
헷갈리나요 이거?
당황했어 지금.
<laughs> 너무 어려운데?
<laughs> 당황했어.
이게 이렇게 어렵나?
말했잖아, 이거 쉽지가 않다니까요. 어?
이게 어렸을 때 만들었던 미니카가 좀 싸구려였나?
아, 잘 나갔었는데. 우선 스티커는 제일 마지막에 하고,
스티커를 제일 먼저 했다니까.
아, 스티커를 먼저 해야 된다고?
응. 왜 순서가 스티커부터 하라는데.
아니 우선 몸통부터 다 만들어 놓고.
조립했다가 이거 손가락 안 들어가면 어떡하려 그래. 스티커 못 붙이면 어떡하려 그래.
여기 경험자 말을 따라가자.
아니 스티커 끝에만 붙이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조립을 하면서 이게 막 이게 손이 안 닿는 경우도 있어.
커버에만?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왜 이거는
그건 아니야. 이거는 페인트. 이 아래부터야.
아, 2번부터. 아, 시작부터 이거 어렵네.
시간 재고 있나요? 이거 몇 시, 우리 몇 시간 좀 재주시겠어요? 얼마나 걸리는지? 아까 10분 한다는 사람 있었는데.
<laughs> 난 아닌 것 같은데. 난 아닙니다.
아, 10분 안에 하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내가 보려고 내가 10분 안에 하나.
일단.
이거 테이프 스티커 때문에 안 되겠네요. <laughs>
근데 어렸을 때 이런 거 조립식 완구들 약간 서러운 게 있었어.
뭔데?
가끔 부품 안 맞을 거.
아니면 하나밖에 없는 부품인데 부러졌을 때, 스티커가 찢어졌을 때,
스티커 잘못 붙였을 때.
아, 저 이거 하다 피가 났는데. <laughs> 아, 이거 아주 위험한 작업입니다.
무사.
휴지 있나요, 휴지? 휴지 있나요? 피가 났는데. 휴지 좀 주세요.
로보트인데 미사일 같은 거 부품 같은 거 잃어버릴 때, 그럴 때도 슬프다.
와. 잘못 써가지고.
막 벽장 뒤로 들어가고. 내가 만드는 애들보다 훨씬 더 어렵네.
주인공 아니지 이게.
응, 주인공 동원이요.
주인공 맨날 동원이 형 해가지고.
맨날 싸웠지.
벡터맨. 근데 어쨌든 다들 벡터맨 타이거 하려고 싸울 때
나는 틈새 시장을 공략했지.
현명하게.
응, 벡터맨 이글.
근데 불타는 태양인데 왜 초록색일까?
근데 이과를 안 나와서 모르겠어.
어이구.
<laughs>
절망적이야.
이런 걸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왜 사놓고 그동안 안 만들고 있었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쉽지 않아요.
그래도 두 대나 만드셨네요.
<laughs> 스티커 3개 붙였는데 10분 걸렸어. <laughs>
저 인간은 왜 저거부터 해?
아, 전 이거부터 하기로 했습니다.
꼭 저런 애들 있어.
아, 뭐 잘 만들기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왠지 못 만들 것 같습니다.
뻔하지 뭐. 아, 망했다 이러면서. 아, 이거 다시 빼야 돼. <laughs> 형, 그거 바퀴 넣을 때 그거 발라줘야 돼.
구리스?
어.
이거 그냥 도색해서 나오면 안 되나?
뭐 스티커 붙이는 재미 아니겠습니까?
소비자들이 고를 수 있었으면 좋겠어. 스티커 붙여야 되는 거. 붙여져서 나온 거.
이거 붙여져 있어요. 그럼 그 주인공 거야.
아, 나 진짜 잘 만들고 있어.
구리스 이런 거 하나도 안 바른다?
아, 구리스 마지막에 발라야지.
마지막에 무슨 마지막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그거 한 번 넣으면 끝나는데.
아, 다시 빼면 되잖아. 이거 바퀴는 이거 가운데는 그러고.
그러면 뭐하러 다시 뺄 거면 뭐하러 지금 다시.
아, 그건 지금 해놓는 거 다.
아니 그러니까 한 번 했던 걸 또 하겠다는 거잖아.
아, 바퀴 빼는 건 뭐, 빼는 건 쉽잖아. 뭐, 바퀴 빼는 건.
아까 분명 이것도 10분도 안 걸릴 거라 그랬어.
아, 스티커는 원래 딱 빼니까 오래 걸려. 스티커가 오래 걸릴 것 같아. 드라이버 어딨나요, 드라이버?
저기 벌써? 거꾸로 하지 형.
저래도 망한다니까.
아, 뭐 스티커만 안 붙이는 건데 뭐.
스티커만 다 붙였는데
지금 얼마나 흐른 거죠, 시간이?
대략 40분쯤.
실화인가요?
부품은 또 왜 이렇게 많아? <laughs>
하나라도 잃어버리면 끝.
오.
네, 저는 이제 스티커만 붙이면 됩니다.
나도 부상을 당했는데 어디서 당했는지 모르겠어.
A1이 어디?
A1 보시면 여기
아, 나 이 부분 아예.
이거를 잘 보시면 됩니다.
아, 왜 이렇게
아니, 설명서를 다 안 보셨네 아직. 스티커가 문제구만.
세게 볼까?
그래도 어디 뚫고 나온다. 나 갈래.
<laughs> 부상.
나 뒷장 넘어갔어.
와, 뒷창도 있어.
아, 이거 스티커가 제일 어렵네. 주인공이라 그런지 이거 스티커도 많은 것 같은데요.
10분 걸렸다던 사람 누구야? 와.
이거 10분 안에 하는 사람 없을 것 같습니다.
스티커 빼면 <laughs> 아무래도 주인공이 많어. 스티커가. 주인공은 주인공이네.
아, 진짜 추억 한 번 더 찾다가 사람 작겠네 진짜. 아.
아, 이거 스티커 때문에.
<laughs> 야, 근데 신기하다. 어떻게 여기에 건전지를 낸다고 이게 모터가 작동이 되지? 어렸을 때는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 안 했는데.
충분히 안 신기한데.
아, 근데 난 신기했어. 이과가 아니라서.
1시간 경과.
10분 나와, 10분.
이거 우리 때는 스티커 없었어 이거, 그지 않아?
<laughs> 아, 스티커 있었어요. 왜 그러세요?
아, 있었나요?
<laughs> 완성?
완성! 으아!
완성이라니. 오! 우와!
오, 진짜 잘 간다.
아! 그 어떤 것도 빼먹지 않고. 자, 손 좀 씻고 오자.
빨리 분발합시다.
스티커만 하면 됩니다.
뿌듯하구만. 캐논볼.
아, 이거 스티커 진짜 많아.
내가 캐논볼인.
아, 불타는태양.
아, 이거 스티커가 몇 개 없네.
아저씨, 이거 안 해, 이거.
아, 이것도 해야 됩니까?
당연하지. 안녕.
안녕.
끝.
오.
훌륭하구만. 다 했다. 저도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아! <laughs>
다 만드니까 멋있네.
네.
된 겁니까? 완성인 겁니까?
완성. 한번 시동을 걸어보시죠.
오, 된다 된다.
네, 1시간 40분 정도 걸렸네요.
아, 100분 만에 완성했습니다. 어렸을 때 이렇게 오래 안 걸렸던 것 같은데.
그 스티커가 제일 오래 걸렸어. 스티커가.
직장인들이 하기에 아주 좋은 활동은 아니에요. 일단 오래 걸리니까.
아, 그죠.
어렸을 때는 이거 만들면서 그냥 시간을 보내도 즐거운데, 이 하루하루 바쁜 시간이 없는 직장인들이 만들기는 확실히 좀 어떻게 보면 시간 낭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아니면 저희만 오래 걸린 건가요? 스티커 오래 걸려요. 스티커가.
뿌듯한 거 확실히 있고, 그리고 만들 때 옛날 생각이 좀 많이 났어요.
아, 이거 추억이 새록새록 되살아나네요.
이런 맛에 또 만드는 게 아닌가.
한번 트랙으로 한번 가실까요?
네. 경주 한번 해보고 싶네요.
돌진 5호 춤추는인형 유하늘. 돌진 4호 캐논볼 카멜레온. 돌진 3호 슈팅스타 일산돌. 돌진이요 불타는태양 나와이후. 돌진 1호 회차 부메랑 강차돌. 돌진의 파이팅! 승리는 우리 것이다.
자, 오늘은 달려라 부메랑에 나오는 여러가지 미니카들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아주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어린 시절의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 아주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 다양한 공감 컨텐츠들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레트로키드였습니다.